아니, 천족만 큰일 난 게 아니고 당장 큰일 난 거는 이제 천족이 큰일 난 게 맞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마족은 아이템만 먹을 뿐 이런 이런 거예요. 천족은 십 하드코어 게임을 하는 거고 클리어 힘든 보스몹 잡는 그런 게임. 마족은 지 혼자 먼치킨인 싱글 게임을 하는 거고 이렇게 갈 거예요 결국. 아, 안 된다니까. 통제 안 돼. 통제를 어떻게 해. 보상이 곧 현금인데 이거를 통제를 누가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매번 말하지만 처음 시작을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 이게 내 그 할 말은 그, 그거밖에 없어. 그래서 이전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거 당장 여론이 수성하지 맙시다라고 우세 종족한테 만약에 여론이 나오잖아? 수성하지 말자고? 막말로 제가 지금 여기서 이분은 이분이 이제 여기가 요새라고 가정하고 이 사람이 수성을 대기하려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봐. 그리고 나는 이제 수성을 막는 사람이야. 야, 이 씹새끼야, 내려가라고. 족같은 새끼야, 막 이러면서 그냥 그냥 진짜 머리끄댕이 붙들어 매고 어, 귓속말 존나 걸면서 꺼지라고 막 이러면서 진짜 끌 끄집어 내려가는 수준이 아닌 이상 그걸 통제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근데 개개인한테 다 한다? 말도 안 되거든. 본창 밑에 합성 타하창이에요. 진짜 그 사람한테 어 진짜 그 사람한테 그냥 대놓고 내려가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런 대답을 듣고 그 사람이 내려가는 걸 보는 거를 거기 있는 모든 전원한테 해야 돼. 수성 참여자한테. 그게 되냐고. 아니면 진짜 여론이 진짜 미쳐 날뛰어가지고 수성 가는 개새끼 차단한다. 지- 파티 지원할 생각하지 마라. 막 이런 게 파티 찾기에 도배가 되던가. 그 정도가 아닌 이상이야. 근데 그렇게 안 해주지. 왜냐면 다들 친구 목록에 있고 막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니까. 제가 아까 뭔가 그 이게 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살짝 잠시만요. 새 폴더 필요 없고. 자, 이거 살짝 한번 좀 떠들려는 내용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아까 이전 신청을 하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줄로 말해서 엔씨가 병신인 이유예요. 이게 그 아까 안포 돌면서 살짝 얘기를 했었죠. 엔씨가 병신인 이유 일 번 환불작. 환불작은 대응이 늦었어. 그죠? 이 신장 피통 진짜 아무도 이해 못해. 이걸 왜 늘렸을까? 신장과 결계막 생성사 피통. 이거 저는 이유가 짐작도 안 돼요. 왜 이렇게 했는지. 수성, 수성 장려? 수성을 해라? 환불작 대응이 늦었다는 거는 누구에게도 공평할 수 없어. 공평할 수 없고, 그래놓고 내, 나온 게 신서버예요. 병신짓 이연타죠. 근데 신서버를 또 내놓으면서 이전을 다시 막아, 그러니까 서버 이전을 출시를 했는데 한정적 서버 이전이야. 그러니까 신서버는 서버 이전이 안 되게 해놨고, 트리니엘 서버 같은 경우는 나오는 것만 가능하게 했고, 종족 밸런스를 맞출 거였으면 어차피 열어줄 즉시공을 늦게 열었죠? 일 점 오 패치라는 구실 하에, 이거를 무조건 일 점 오 패치에 맞추겠다라는 구실, 구실 하에, 이것도 대응이 늦은 거예요. 대응이 늦음 일, 대응 늦음 이. 아이온이 아무리 쟁게임이어도 기본적으로 유저들은 인던을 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알피지 게임이기 때문에 애초에. 그죠? 캐릭터를 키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여러분 뭐 뚝 까놓고 말해서 계속 그냥 쟁만 하는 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 아무리 쟁게임이라고 해서. 파밍 안 하시는 분 있나요? 인던 가는 게 싫을 수는 있지. 근데 결국 다 가잖아. 그리고 그 인던에서 아이템 먹으면 기분이 좋고, 알피지의 가장 근본적인 재미죠. 근데 서버 이전권 판매라고 치고, 근데 그 서버 이전을 다시 막아요. 팔아놓고 한 달 만에. 왜 팔았는데? 판 이유가? 이것도 그러니까 운영적인 면에서 병신이라고 하는 이유가 캐시템을 팔아서 병신 운영인 게 아니라 이런 게 병신 같은 운영이라는 거예요. 제 말은. 저는 이 아이온이라는 게임을 되게 오래 했고, 지금 가장 핫 이슈인 수성이라는 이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많이 경험도 해봤고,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클래식에. 직접 공성 연포장을 해봤던 사람도 있을 거고, 수성 레기온인 사람도 있을 거고, 수성 당하는 그냥 서버의 일개 유저였던 사람도 있을 거고, 거기서 열세 종족이었던 사람도 있을 거고, 우세 종족이었던 사람도 있을 거고, 다 있어요. 이걸 왜 팔았는데? 판 이유도 모르겠고, 판 이유를 애초에 모르면, 모르는데 나는 이걸, 그러니까 판 이유는, 판 이유는 모르지만 이걸 팔았을 경우 부작용에 대해서는 바로 떠올라. 내가 아니라 다른 누구도 다 떠올랐을 거야. 부작용이 뭔데? 족같으면 이전하고 말지 뭐. 열심히 안 한다는 얘기예요. 본인 종족에 애정이 없고 서버에 애정이 없어지고. 저도 지금 이전 가는 입장에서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없다는 거 인정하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개인적으로 공성을 안 할 수도 없고. 근데 수성을 장려해놓고 서버 이전권을 팔았어. 이게 뭘 원하는 거냐고 엔씨에서. 일 번에서 봐봐요. 대응이 늦잖아. 대응이 늦어. 누구에게도 공평할 수 없어. 그래놓고 나온 게 황방이 아닌 서버 이전이야. 일 번에서 삼 번으로 갔어요. 대충 번호만 치자. 일 번에서 삼 번으로 갔는데 제가 지금 정확한 순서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이 패치 내용들에 대해서. 그냥 그 문맥적으로, 맥락적으로 약간 연결이 되는 순서로만 제가 작성을 할게요. 이건 여기로 연결되고 이건 여기로 연결되고. 그러면 봐봐. 이거는 이제 천족, 마족 그 종족 밸런스에 관련된 건 아니야. 그죠? 얘는 뭐 따로 생각해도 돼. 어차피 열어줄 즉시공을 늦게 열었다. 이거는 이제 이 번, 삼 번에 대해서 다 연결이 돼요. 사 번 같은 경우는. 왜냐면 종족 밸런스에 관련이 된 거니까. 이거는 무조건 종족 밸런스에 관련이 됐다기보다는 우세 종족이 수성을 시작해버리면 돌이킬 수 없어지는 이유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일 번, 삼 번에서 이 번으로 또 연결이 되겠죠. 서버 이전권을 파는데 신장 결계막 피통, 생성사 피통이 넘사벽이야. 죽일 수가 도저히 없어. 훈장 먹으려면 이전 말고는 답이 없는 거야. 그쵸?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laughs> 서버 이전권을 팔아놓고 이게 서버 이전이 제가 제 기억상 카이신엘 루미엘이 서버 이전 판매보다 뒤에 나왔어요. 그러면서 공지사항으로 카시 루미는 이전이 불가능합니다. 이, 이런 식으로 제가 나왔던 것 같거든요. 둘이 뭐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보기 쉬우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을 갔죠. 팔, 구 다시 맞고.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이 서버 이전에 대해서 얼마나 그 서버 이전으로 이득을 받고 그런 거는 아마 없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걸로 이득을 본 사람도 없을 거고, 뭐 장사치 정도는 조금은 이득을 봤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엔씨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이득이 사실 없었을 것 같아요. 이 서버 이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근데 거의 대부분이 이제 서버 이전에 관련된 내용이야. 유저 입장에서나 엔씨 입장에서나 사실상 일 번을 제외하고는 전부 여기부터는 서버 이전에 관련이 돼 있거든요. 공성을 못하면 서버 이전 가죠. 서버 이전권은 당연히 서버 이전권 판매고, 즉시공을 늦게 열어가지고 서버 이전이라기보다는 그 유저들이 접고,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이전권이라기보단 접고 마족을 간다, 신섭을 간다, 이런 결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유저 이동이죠. 사 번도. 신서버 병신지 니언타는 뭐 그냥 따로 보시면 되고, 이전 막아놓고 한 달 만에 철회. 그래서 판 이유가? 아무도 몰라. 엔씨만 알아. 근데 엔씨에서도 왜 팔았는지, 그러니까 본인이 이거를 이제 승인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팔아라라고 한 사람이 자기가 무슨 생각하는지 내가 봤을 때는 몰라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정책을, 이 캐시 아이템들을 내놓은 이런 패치를 하는 사람들이 십 년 전 아이온을 직접 운영을 해봤거나 유저였거나 그렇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입니다. 아무리 봐도 근데 이렇게까지 그냥 일개 유저인 저 따위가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는 게 보인다는 것부터가, 그래서 엔씨는 병신이에요. 얘는 병신일 수밖에 없어요. 똑똑한데 돈 잘 버는 거 인정하고, 어? 패치의 이유가 있고 모든 수치에 대해서 계산을 다 함에도 불구하고 병신인 이유가, 밀고 나갈 거면 끝까지 밀고 나가든가. 유저는 접겠지만. 그래서 병신이에요. 그래서 병신이고, 이거를 이제 나는 어떻게 막을지, 일단 무조건 신장, 생성사, 피통은 원상복구 해야 되고요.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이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이건 진짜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답도 없어. 그냥 무조건이야. 어? 그러면서 그 공성을 아예 못하는 종족에게 공성이 가능한 현실적인 버프를 줘야 돼요.
뭐 그냥 제가 이런 거는 생각할 수 있는 건 좀 한정적이라서, 예를 들어 성문을 피를 많이 깔 수 있는 소모품, 뭐 예를 들어 폭탄 뭐 이런 걸 낸다던가, 아니면 요새전 시간에 아리엘 버프가 생겨서 요새 주변 혹은 요새가 있는 섬 혹은 요새전 기여도 적용 지역까지 이중갑옷급의 버프. 뭐 이중갑옷은 예를 든 겁니다. 이게 가장 생각하기 쉬워가지고 현실적으로 공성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 그 라이브 서버 기준으로 공성만 하게 만든 패치 내용이 공성 시작 시간에 용족게 된다. 용족 요새로 자동 변경된다. 이거 개 병신 같은 패치거든요. 제가 볼 때는. 물론 유저가 숫자가 정말 절대적으로 없다. 그런 이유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아무리 봐도 병신 패치고, 이딴 식으로는 패치하지 마시고요. 진짜 내가 이 설명하는 영상을 관계자가 볼 리도 없겠지만 혹시라도 제발 본다면 이딴 식으로는 변경하지 마세요. 제발. 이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게 까놓고 말해서 어? 어비스 상층에 있는 인던을 가가지고 보스몹을 하나 잡는 거지. 이게 요새전이냐? 그냥 네임드 레이드 하는 거잖아. 열 시마다 열리는 instance 던전 가가지고, 그죠? 제발 이딴 식으로는 패치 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서버 이전권 이미 팔았잖아. 이미 팔았으면 다시 팔기에 그렇게 어차피 이미 팔아버린 이전권 그냥 당장 막더라도 이 문제들 해결하고 다시 열어주셔야 맞는 것 같고요. 또 뭐가 있나요? 환불작 대응 늦은 거. 환불작 대응 늦은 거는 이제는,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 일 번은 돌이킬 수 없고요. 그 늦은 대처를 다시 대처하는 것조차 늦었어요. 이거를 하려면 애초에 지금 그러니까 수성 이슈가 터지기 전에 황방을 애초에 내놨어야 하는 거야. 공평, 그러니까 저는 황방을 내놨어야 한다고 예를 드는 이유가 환불작 회수는 말도 안 되는 거고, 환불작을 못한 사람과 한 사람 둘 다 공평하게 서로 피해 없이 가려면 유물방을 내놨어야 한다. 저는 이것밖에 제 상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어서 이렇게 한 거니까 뭐 좀 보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수성 이슈가 터지기 전에 그 대처를 했어야 한다. 그 대처가 뭐가 됐든. 황방은 예시고. 얘는 이미 늦었어. 그럼 이제 나머지는 또 뭐가 있죠? 뭐 신서버 병신짓 이연타지만 이미 열었잖아요. 이미 연 거고 어쩔 수 없는 거고. 얘, 얘까지 얘기를 했죠. 이전 마금. 결론은 지금 가장 해결해야 되는 거는 결국 공성전이에요. 열쇠 종족이 공성전을 현실적으로 할 수 있게. 지금 봐봐요. 내, 내 피통이 검성이 팔천삼백이야. 아무것도 없이. 화지 대충 육천 정도 깝니다. 그럼 화지가 육천을 까는데 안 죽죠? 쾌강 한번 쓰면 만피잖아 사실. 광역킬 한 번에. 이게 유저들이 이해도가, 게임 이해도가 전 같지 않기 때문에 클래식 버전이잖아요. 클래식 서버. 다 누군가는 경험했다고. 다 누군가는 경험했지. 그럼 화지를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도 알아. 화지 안에 신장 킬이 안 나잖아. 그럼 화지도 상향을 해야겠죠? 근데 화지 상향은 이거는 뭐 그렇게 막 좋은 방향은 또 아닌 게 쟁할 때 불편해요. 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 아티전이라는 거를 해버리게 되면 필드에서, 일반 필드에서 그냥 아티팩트로 염병을 떨어버리지 않게 이런 것도 조율을 잘 해야겠죠. 그냥 제가 볼 때는 신장 피통 롤백이 가장 현실적인 방안인 것 같아요. 신장 피통 롤백에다가 어... 공성전이 너무 쉬워서도 안 돼. 그럼 그 재미가 없어지는 거니까. 아, 애초에 공성만 하는 서버면 상관이 없겠지만 공수성 자체가 공성이 너무 쉬워져 버리면 그건 또 컨텐츠가 없어져 버리는 거라서 그거는 바라지 않고요. 비빌, 비빌 구멍이 생겨야 돼요. 정말로 열쇠 종족도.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아티팩트를 써가면서 공성을 와 성공했다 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정도, 느낄 수 있는 공수성이 나올 정도로 피통과 아티를 조절해야 합니다. 막말로 그 이게 지금 당장 이 패치가 지금 당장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심층이 이 피통 그대로 나와. 이거 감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심층 요새 인던은 상층 요새 인던, 물론 상층 요새 인던도 넘사벽이지만 심층 요새 인던은 거기서 더 존재감이 넘사벽이에요, 정말로. 심층 이 피통 그대로 나오면 여러분 결과 눈에 뻔히 보이죠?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더 망하면 더 망했지 절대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층이 피통이 다섯 배인데 심층을 옛날 피통으로 내놓겠냐고. 요새전 인원 제한 같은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그거는 그 라이브 서버 요새전이, 라이브 요새전이 시작 시 용족 소유로 자동 변경, 그리고 요새전 인원이 제한돼 있어요. 그 통합 서버 요새전 한정. 이 존망이에요, 존망. 진짜 존망. 개 쓰레기 같은 패치예요. 이렇게는 가는 걸 바라지 않고요. 이거는 여러분은 못 해보셨겠지만 라이브를 했던 저는 경험을 해봤어요. 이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벌레 같은 패치예요. 저는 물론 지금 까놓고 말해서 런하는 거고요. 런하는 건데 부디 모든 서버가 저는 수성이 없어지기를 진짜 바랍니다. 정말로. 제가 엔씨가 병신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일단 클래식에서는 여기까지예요. 캐시템 팔고 말고가 운영이 아니고 캐시템 팔려면 팔 수 있어요. 여러분이 요새전 해가지고 훈장 파는 거랑 게임사가 캐시템 파는 거랑 저는 그냥 똑같다고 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개미가 봐도 병신 같아 보이는, 생각 없어 보이는 패치는 안 해야지. 패치를 할 거면 왜 어째서 했는지 공지사항에 적어두라고. 밸런스 패치를 하면 왜 뭐가 안 좋고 좋아서 우리가 어떤 판단을 했는지 적어두라고. 제발. 통보하지 말고 개새끼들아. 니네 대가리에 뭐가 들어가지고 니네가 왜 그런 패치를 했는지 우리가 모르잖아. 유저가 납득을 할 수 있어야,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백화점에서 옷을 파는데 호객행위를 해요. 이 옷이 왜 좋은지, 사모님한테 이게 왜 잘 어울리는지, 이 옷이 왜 예쁜지, 이 신발을 왜 지금 여름에 사셔야 되는지 납득을 시켜주잖아. 우리한테 어? 입을 털어가지고. 니넨 왜 안 하냐고. 우리도 고객인데. 신장 피통 패치를 했으면 왜 했는지 적어도 우리가 납득하고 말고는 그 뒤야. 이, 그 이유를 먼저 적으라고. 니네가 패치한 이유를 먼저 적어달라고. 납득은 우리가 그 후에 할 테니까. 이게 맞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도 모르잖아. 얘를, 얘를 왜 피통을 상향시켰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진짜로. 말도 안 해줘. 정말 클래식이 오래 가기를 바라고, 저는 이 아이온이라는 게임이 이 분위기 그대로 정말 다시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옛날 그 사람 숫자, 옛날 분위기 그대로. 정말 저는 작년까지도 그런 얘기를 제 친구들하고 했어요. 라이브 아이온을 하는 제 친구들이랑 이스라펠 마족에 있는. 근데 그게 그, 그 얘기를 한 이후에 클래식이 나와서 진짜 좋았는데, 클래식, 물론 클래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날짜, 버전 그대로 옛날이랑 무조건 똑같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현재랑 조율을 할 때 그 과거와 현재의 갭 차이를 조율을 왜 하는지. 클래식 서버 오픈하기 전에는 말 잘했잖아. 아가리 잘 털었잖아요. 유튜브까지 찍으면서. 뭐 직장인과 과거 현재 그 차이의 뭐 밸런스 조절을 위해 아이템 드랍률 뭐 이런 것도 조절할 거고, 피브이피에서 충격 해제가 얼마나 중요한 요소이기, 요소인지 알기 때문에 원래는 없는 충격 해제지만 있어야 하고, 공격 속도, 시전 속도 이런 거에 대해서 형평성을 좀 주기 위해서 양손 무기와 한손 무기의 갭 차이를 줄이고자 합성을 출시를 했고, 그런 거 얘기 다 해줬잖아요. 왜 이건 안 해주냐고. 안 해주는 이유가 뭐야? 몰라서 안 해주는 거면 니네가 애초에 이런 패치를 안 했을 거잖아, 그죠? 알고 했으면 공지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클래식 서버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은 사실 여기까지고, 진짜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그 오래 가기 위해서 공성이 정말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제가 할 말은 여기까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